사무총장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인물인지가 중요하다. 그런 관점에서 일본도 선출 프로세스에 확실히 관여해 나가고 싶다. 지난 칠 일 일본 가지야마 히로시 경제산업상이 정례 기자회견에서 밝힌 말입니다. 이로써 일본 정부는 유명희 한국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이 도전하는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 선출에 관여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일본은 유명희 본부장에 대해서 겉으로는 찬반 의사표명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지 않지만 수출 규제를 놓고 갈등을 겪는 한국에서 사무총장이 나오는 것에 대한 경계심이 커지는 분위기가 역력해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 선출은 백육십사 개 회원국별로 후보 선호도를 조사해 지지도가 낮은 후보부터 탈락시켜 한 명만 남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최종 선출까지 통상 육 개월이 걸리지만 현재 사무총장 자리가 공석인 만큼 리더십 공백을 줄이기 위해 절차가 앞당겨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무총장 입후보 마감은 팔 일이었는데 마감 전날 오후까지 유 본부장을 포함해 멕시코, 나이지리아, 이집트, 몰도바 등 다섯 개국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가장 유력한 주자였던 필 호건 유럽연합 무역 담당 집행위원이 출마 포기 의사를 밝히면서 유명희 본부장의 사무총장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앞으로 일본의 견제를 뛰어넘어야 하는 큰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한국인 첫 사무총장 배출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지만 일본은 사력을 다해 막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의 지지통신은 일본 정부가 한국에서 사무총장이 나와 국제적 발언력을 높이는 것을 경계하고 있다고 전했고, 산케이신문도 한국 출신 사무총장이 탄생할 경우 일본의 통상정책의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수출 규제를 놓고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데 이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까지 한국에서 하면 자신들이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최근 위상이 높아진 한국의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도전을 대놓고 저지하기란 쉽지 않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편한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일본의 바이러스 확산 상황을 알리는 사이트의 잘못을 바로잡았습니다. 이 사이트는 울릉도가 일본의 시마네현 관할이라고 표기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영어, 인도네시아어, 독일어, 스페인어 등 총 열네 개의 언어로 번역되었는데 모두 울릉도를 일본 땅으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반트는 이 사이트를 통해 일본 확산 정보를 얻고자 하는 모든 세계인들이 울릉도가 일본 땅이라는 왜곡된 인식을 갖게 된다고 비판하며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해당 사이트는 울릉도를 시마네현이라고 표기한 정보를 삭제했습니다. 지금 일본의 역사 왜곡은 독도를 넘어서 울릉도 전체를 자국의 땅이라고 주장하는 일까지 버젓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최근 북한도 일본의 행태를 참지 못하며 일격을 날렸습니다. 북한은 일본 외무성 산하 연구소가 최근 자국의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동영상을 공개한 데 대해 허황하기 그지없는 조작품으로 우리 땅을 강탈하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걷어치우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조선중앙통신은 칠 일 일본 국제문제연구소가 천구백오 년 이전부터 일본인이 독도에서 조업했다는 증언이 담긴 동영상을 지난달 유튜브에 공개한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통신은 서투기 짝이 없는 이 엉터리 동영상은 동토 강탈 야망이 환장한 일본 당국이 꾸며낸 또 하나의 조작품이라면서 일개인의 삭막한 추억담까지 동원해 독도가 제 것이라고 우겨대고 있으니 양천 대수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독도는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우리 민족의 영토이며 한 점도 떼어낼 수 없는 살붙이라고 하면서 일본의 영주권 주장은 자국민에게 독도가 빼앗긴 땅이라는 인식을 심어줘 외국 재침 야망을 실현하려는데 근본 목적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외교부도 일본 국제문제연구소가 문제의 동영상을 공개한 데 대해 일본 측의 그러한 시도는 우리의 확고한 영토 주권에 어떤 영향도 미칠 수 없다면서 정부는 일본의 부당한 주장에 대해 단호히 대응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지난해 시작된 수출 규제를 풀기는커녕 역사를 점점 더 왜곡하며 우리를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는 국제사회에서 더블유티오 수장 배출이나 지 세븐, 더블유에이치오 등에서 위상을 강화하고 입지를 점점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는 그동안 일본에게 의존했던 소재와 부품 기술을 개발하고 국산화 다변화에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국내에서 소재와 부품, 장비 핵심 품목에 대한 핵심 특허가 칠십이 건이 나왔습니다. 디스플레이 부품을 만드는 도우인시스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이하의 초박형 윈도우 소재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해 올해 삼성전자가 출시할 예정인 갤럭시 폴드 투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세노통은 일본이 독점해왔던 세라믹 비드 개발에 나서 영 점 일 밀리미터를 시작으로 최근 영 점 영오 밀리미터를 국내 최초로 개발해 국내 대기업에서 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엔케이전자는 일본이 선점한 은합금 와이어 개발에 뛰어들었는데 최근 정부의 지원을 받으면서 올 일 분기에만 매출 천이백팔억 원, 영업이익 사십억 원의 놀라운 성과를 냈습니다. 국내 유일의 탄소섬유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는 효성은 핵심 소재에 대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난 극복에 앞장서고 소재 강국에 이바지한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탄소섬유는 최근 철을 대체할 수 있는 수소경제 전환의 핵심 소재로 각광받고 있는 신소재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탄소 독자 기술이 있는 곳은 네 곳으로 이 중 일본이 세 곳이며 한국에는 효성이 있었습니다. 일본과의 무역 마찰로 탄소섬유가 전략물자 중 하나로 떠오르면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탄소섬유를 생산하는 효산 첨단 소재의 전주공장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같이 소재, 부품, 장비를 일컫는 소부장에 있어서 국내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노력은 결실을 맺고 있으며 미래를 함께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소부장 기업이 대부분 중소기업인 만큼 인력이나 자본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원천 기술이 없어서 예상하는 것만큼 빨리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시간을 벌기 위해서는 수출 다변화와 일본에서의 수입도 바로 중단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달 삼십 일 코트라가 일본 화학소재 기업을 상대로 연 온라인 투자 설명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를 피해서 한국으로 오려고 하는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일본의 화학소재 기업들은 한국의 기업들에 대한 공급선이 끊기면 사장될 수 있다는 위기감에 한국으로 옮기는 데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웹세미나에서는 일본 기업인 약 이백삼십 명이 참석해 한국 화학산업 현황과 투자 절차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를 피해 국내 일본 기업을 일부 유치하고 투자까지 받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정부는 우리 소재 부품 장비 산업과 첨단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해외에 나가 있는 자국 기업들을 다시 국내로 불러들이는 리쇼어링 전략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월 와이어링 하니스 사태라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에서 자동차의 신경망 역할을 하는 작은 부품을 가져오지 못했을 뿐인데 자동차 공장이 셧다운된 것입니다. 현대차는 해방 직후부터 자동차 국산화 작업을 시작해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려놓았습니다. 한때 일본에 의존해 자동차 산업을 시작했으나 기술 자립을 이뤄낸 것입니다. 하지만 가격에 비해 인건비가 많이 드는 와이어링 하니스라는 전선 뭉치를 몇 년 전부터 중국 제품에 의존해왔습니다. 이런 의존은 중국의 전선 생산업체가 감염병 사태에서 가동을 중단하자 국내 자동차 업체 역시 부품 부족 때문에 공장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자동차 일곱 개 공장과 쌍용자동차 공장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부품 혹은 자본재 수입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제품은 와이어링 하니스를 포함해 열일곱 개 품목으로 조사됐습니다. 와이어링 하니스 사태는 중국의 중간재에 대해 한국 제조업이 얼마나 취약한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해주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사건을 계기로 안정적인 공급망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값싼 인건비와 소비시장을 찾아 해외로 나갔던 제조업을 다시 국내로 불러들이는 강력한 리쇼어링 지원책을 주문하는 목소리가 커진 것도 이 때문입니다. 기획재정부는 리쇼어링 전략을 개선해 국내 사업장을 증설해도 세금 혜택을 주고 기존의 해외 생산량을 오십 퍼센트 줄여야 리쇼어링으로 인정했는데 생산량 감축에 비례해 법인세 소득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개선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칠십일 개 기업이 국내로 들어왔지만 대부분 영세 기업이었습니다. 유일하게 대기업으로는 처음으로 현대모비스가 지난해 해외 사업장을 축소하고 국내로 돌아왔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지난해 구월 삼천억 원을 투자해 연간 십만 대에 해당하는 전기차 배터리 시스템을 생산할 수 있는 친환경 부품 공장 건설에 착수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현대모비스와 같이 리쇼어링을 유도하며 첨단 산업 육성과 해외 투자를 유치하는 쪽으로 유턴 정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가 리쇼어링 경쟁을 하는 가운데 한국은 더 적극적이고 과감한 정책을 세우며 이번 케이방역을 통해 가장 안전한 생산기지라는 이미지로 더 많은 기업과 투자를 유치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지난 오월 대한국 수출이 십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무역협회와 일본 관세협회에 따르면 지난 오월 일본의 대한국 수출액은 작년 오월보다 십팔 점 영 퍼센트 급락한 삼천이백구십삼억 엔, 한화로 삼조 육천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이천구 년 이월 이후 십일 년 삼 개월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철강, 반도체, 석유 제품 등에서 감소폭이 컸다면서 바이러스 여파로 인한 수요 감소, 철강과 석유 제품의 글로벌 공급 과잉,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와 그로 인한 한국 내 일본 제품 불매운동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수출 규제를 하는 일본의 자충수로 인해 그동안 심각한 무역 불균형이 앞으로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수출 규제를 통해 소재와 부품의 국산화를 이뤄가며 더 튼튼한 경제구조를 만들고 있고 바이러스 사태를 이겨내면서 가장 안정적인 생산기지로 불리며 첨단 산업의 중심지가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볼턴 회고록을 일본에서 극찬하는 이유는 일본에 대해서 매우 호의적으로 썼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볼턴 회고록에 대해서 상당 부분 사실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오긴 합니다만, 일정 부분이 지금까지 베일에 쌓여있던 외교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이 폭로됨으로 인해서 한미일 간에 감춰졌던 밀실 외교가 여실하게 드러나 많은 한국인들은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남북관계 사이에서 미국과 일본의 역할은 한국에 과연 플러스가 되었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던지게 합니다. 물론 북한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나 영변 핵시설 해체만으로 제재를 풀어달라는 요구는 명백히 무리한 요구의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남북미 간에 논의되어야 할 사안으로 판단됩니다만, 수출 규제와 같은 문제나 지소미아와 같은 일본이 직접적으로 관련된 사안은 물론이고 북미 간의 종전선언을 다루는 문제까지 일본이 개입해 이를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바꾼다는 것 자체는 한국으로서는 더 이상 용인할 수 없는 것이고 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존 볼턴이 회고록에서 얘기했던 한미 워킹그룹은 남북 문제를 풀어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오히려 남북관계를 경색시키고 일본이 적극 볼턴을 통해 훼방까지 놓는 역기능이 생겼다는 부정적 평이 나옵니다. 미 국무부 부장관 비건 대표와 한국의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각각 수석 대표를 맡고 있는 한미 워킹그룹은 비핵화와 남북협력, 대북제재 문제 등을 수시로 조율하는 실무협의체입니다. 허심탄회한 소통을 통해 한미 간 이견을 해소하고 대북정책에 대한 단일 대우를 구축하자는 게 본래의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실제 운영 과정은 달랐습니다. 슈퍼 매파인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회고록에서 실토한 것처럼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은 공전시키면서 남북협력은 비핵화 협상과 연계해 결과적으로 남북관계 진전을 막고 대북제재 이행에 집중하는 기구로 변질했다는 비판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북 간의 파열음도 생기는 데다가 볼턴과 일본까지 등장해 연일 강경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결국 이 한미 워킹그룹의 역할은 한국과 동반자적인 미국과의 연합체가 아니라 그저 미국의 의도에 따라 한국이 움직여야 하는 수식적 조직이며 일본까지 영향력이 미치고 있다는 비판이 국내에서 잇따라 제기되었던 것입니다. 최근 한미 워킹그룹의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정책특별대표가 방한했습니다. 그는 팔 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예방하고 조세형 일 차관과 외교전략 대화를 하는 등 북한 관련 이슈에 대해 적극 논의를 했습니다. 일단 비건 대표가 지금 온 시점은 한반도 정세가 매우 민감한 시점에 이루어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개성 연락사무소 건물 폭발을 감행했던 북한이 대남 군사행동 계획 유보를 계기로 관망 모드에 들어간 가운데 당분간 현상 유지를 원하는 미국과는 달리 남북관계의 복원과 교류 협력사업 추진 등 현상 타파를 위한 우리 정부의 의지가 자못 결연하기 때문입니다. 비건 대표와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은 만나서 북한을 다시 대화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한반도 정세 안정에 기여할 수 있는 남북협력을 지지하기로 했으며 북한과 균형 있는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유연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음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한국 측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대화와 협상만이 유일한 방법이고 이를 위해 한미는 조속한 재개를 위해 전력을 다해 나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미국 측은 북한과 대화 재개 시 균형 잡힌 합의를 이루기 위해 유연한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재확인했고 관련 노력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우리는 남북협력이 한반도에 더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는다며 한국 정부가 북한과 남북협력을 목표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한국 정부를 완전히 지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비건 대표는 볼턴 회고록을 의식한 발언을 합니다. 그는 한 가지 또 매우 명확하게 밝히고 싶다며 나는 최선희 제일 부상으로부터 지시를 받지 않으며 그렇다고 존 볼턴 대사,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으로부터 지시를 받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이 년간 여러 만남을 통해 내린 결론으로부터 지침을 받는다며 그 비전은 한반도에 더 견고한 평화를 가져오고 한반도 내 관계를 변혁하고 한반도에서 핵무기를 제거하고 한국 사람들을 위한 더 밝은 미래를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내 한미 워킹그룹에 대한 어느 정도의 불만을 의식하고 최근 볼턴이 남북미 관계를 사실상 망쳐놓은 장본인인 게 아닌가 하는 의문에 대한 대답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건은 한국과의 회담 이후에 곧바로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비건 대표는 한국 방문을 마치고 구 일부터 이틀간 일본을 찾아 아키바 다케오 외무성 사무차관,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 고노다로 방위상 등을 만나 북한 정세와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 시행 문제 등 양국 관심사를 놓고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비건 대표는 사월부터 본격 시행한 입국 거부 대상 국가에서 일본을 찾는 첫 외국 정부 고위 인사로 일본 당국은 십사 일 격리 면제까지 해주면서 미국 고위 인사와 회동을 하는 것이죠. 지리적으로 가깝다고는 합니다만 한국 입장에서는 일본이나 한국을 연속적으로 방문하는 미국 인사가 한국과 일본에서 각각 다른 이야기를 하던 전례가 존 볼턴의 회고록에서 그대로 보여졌기 때문에 일본의 관련 개입이 지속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 우려할 수밖에 없다는 의견도 제기되는 것이죠. 비건 대표는 볼턴과 같은 매파에 속하지 않더라도 한국과 논의된 다양한 의견들을 일본에 가서 그대로 공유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일본에서 관련 사안으로 남북미 간의 어떤 훼방을 놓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북한 문제 등을 비건 대표와 논의한다고 밝히면서 이런 대화는 매우 의미가 크다며 자신의 일정이 허락하면 비건 부장관을 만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 관련하면 일단 미국을 만나는 것입니다. 일본은 최근 청와대의 외교 안보라인 교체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명하면서 경계하는 반응이 나옵니다. 일본의 주요 신문은 지난 사 일 한국의 안보라인 개편에 대해 기존의 남북 화해 정책을 유지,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평가했는데 자칫 이것이 한미 간의 동맹 훼손의 우려가 커질 우려가 있다면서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의지를 무시하고 남북 경협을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산케이 신문은 문 대통령이 가장 많은 공을 들여온 대북 화해 정책이 암초에 부딪힌 상황에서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한 것이지만 사실상 남북 대화가 회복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현 시점의 남북관계가 개선될 가능성에 대해서 매우 낮게 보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일본에서는 이에 대한 입장이 거의 변화된 바 없이 남북관계의 회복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이 지속됩니다. 그러나 오늘자 트럼프 대통령의 인터뷰는 북한과의 대화가 열려있음을 강조해 일본의 바람과는 또 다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삼 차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에 긍정적인 의사를 내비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미국 그레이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삼 차 북미 정상회담 관련 질문에 나는 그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고 우리도 물론 그렇게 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I want to say that I'm honored to have the heroic crew and passengers of Southwest Flight nineteen eighty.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 힐러리가 지난 대선에서 승리했다면 지금 북한과 큰 전쟁을 하고 있었을 것이라며 모두들 전쟁을 벌일 것으로 본 사람은 나였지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레타 반 서스테렌 앵커가 김 위원장과 추가 정상회담을 할 것이냐고 거듭 묻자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삼 차 회담이 도움이 될 것 같냐는 질문에는 아마도라면서 나는 김 위원장과 매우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도 최근 한국과 미국에 대한 비난을 십 일 넘게 멈추면서 그동안의 거친 입을 잠시 침묵 모드로 변경하면서 미국에 대해서는 상황을 살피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북한에 적극적으로 대화를 하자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직접적인 비난은 거의 하지 않을 정도로 비난 수위를 조절했었지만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가도에 빨간불이 켜지면서 북한도 복잡하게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트럼프가 재선이 확실하다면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고 남북 공동사무소 폭파 같은 행동은 하지 않을 수도 있었으나 재선이 되지 않는다면 기존 자신들과 냉전을 이어오던 민주당 체제로 넘어가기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하는 것이죠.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to develop a
이에 관해 최선희 외무성 제일 부상은 미국 대통령 선거 전 삼 차 북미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이 최근 집중적으로 제기되는 데 대해 미국과 맞아 앉을 필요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최 부상은 이미 이룩된 정상회담 합의도 안중에 없이 대조선 적대시 정책에 집요하게 매달리는 미국과 과연 대화나 거래가 성립될 수 있겠느냐면서 우리와 판을 새롭게 짤 용단을 내릴 의지도 없는 미국이 어떤 잔꾀를 가지고 다가오겠는가 하는 것은 굳이 만나보지 않아도 뻔하다고 단언했습니다. 기존에 미국과 많은 대화를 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하노이까지 열차를 타고 갔지만 빈손으로 돌아와 반감이 커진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의 판도를 바꿔보고자 다시 한번 삼 차 북미회담을 하자고 적극 추진하는 분위기로 간다면 북한은 최소한의 제재 해제 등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대화의 장으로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칫 트럼프 정권이 끝나게 되면 그마저의 가능성도 사라질 우려가 크다는 점도 고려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결과적으로 싱가포르 일 차 회담과 하노이 이 차 회담의 실패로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욱더 일본 언론의 말처럼 관계를 복구하는데 상당히 장기적인 시간이 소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에 볼턴과 일본이 기여했음은 물론이므로 한국은 앞으로의 남북미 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일본의 방해를 잘 막아내느냐에 관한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간 볼턴과 일본의 공작이 아니었다면 지금쯤은 다소 다른 국면이 연출되었을 것이라고 한다면 한국 입장에선 일본의 국가적인 손해를 봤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은 최근 국제무대에서 사사건건 한국이 진출하는 길목에 방해 요소를 놓고 관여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더블유티오 후보로 올라간 유명희 산자부 통상본부장이 입후보한다는 것에 모테기 외무상은 공식적으로 일본이 적극적으로 관여하겠다며 한국의 행보에 방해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다양한 국제정세의 길목에서 일본을 만나며 결과적으로 좋지 않은 결과를 받아들이게 된 것이 많아졌습니다. 앞으로 남북관계는 물론이고 다양한 국제 외교전에서 일본에 관한 대책을 잘 세워나가야 할 것으로 관측됩니다.